어디로 어디로 어디로. 이 와중에 운동한다고 뛰어가는 사람이 있어요. 아, 물론 학생인 것 같은데 바빠서 뛰는지 운동하려고 뛰는지 알 수는 없네요. 수다쟁이들.
그래서 애들 부장도 안 간다고. 그래 언니, 우리 우리 아저씨도 맨날 내가 데리고 올라가도 안 와.
맨발로 다니셔, 맨발. 맨발로 다니셔요. 아, 그게 맨발로 다니는 길인 모양이구나. 그러네요. 아주 그냥 깨끗하니 맨발로 다닐 수 있겠네요. 멋져버려. 장미꽃은 다 지은 것 같아요. 위에 높이 피는 것도 그전에는 보였는데 안 보이는 거 보면 장미꽃은 이미 시절이 끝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 터널 한번 보세요. 보시죠. 한번 서서히 걸어봅시다. 세월이 좀먹냐, 소금이 싸게 트냐. 세상은 내 세상인데 왜 내가 내 마음대로 못할까? 허허, 이럴 때는 어찌하노? 객이나 칭칭나네, 객이나 칭칭나네. 참말로 누구 옆에 있으면 좋으련만 이거 뭐 유들백이라 나서 친구들아, 이놈들아, 방구석에서 있으면 뭘 해? 겨나오지 않고.
참 시원해서 좋아요. 제가 왜 이 길로 가느냐 하면은요, 이 길로 계속 가다 보면, 한참 가다 보면 은행나무 한 그루가 있습니다. 그 은행나무가 아마 전국적에서도 이름난 은행나무. 진짜 멋져요. 그걸 찾아가려고 하는데 이곳은 제가 애정이 더 깊어요. 왜냐면 저도 어려운 시절이 있어서 방황하고 있을 때 이 대공원에 와서 얼마 동안 있어 봤어요. 그래서 추억이라기보단 아픈 가슴 응어리 달래려 왔던 거죠. 아까 저편에서 분수 찍었죠. 그 분수가 지금 요 나무 사이로 보이는 겁니다. 한번 당겨 볼까요? 보이죠? 멋있죠? 아, 멋져, 멋져. 역시 작품은 주변이 잘 받쳐줘야 더 멋있어요. 자, 이 편은, 이 느티나무 편은 이곳에서 종료합니다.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.